안녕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래곤입니다. 오늘 제가 리소스팩을 가져왔는데요. 처음부터 리소스펙 오지구연 지이고요. 뭐? 와, 이거 유리 왜 이래? 우와, 와, 존, 이거 그냥 그거 아니야? 색, 색깔만 있는 투명 블럭? 아씨, 잘못 눌렀다, 이게. 야이 삐! 꺼져! 죄송합니다. 어떤 그 새, 어떤 새, 어떤 새끼가 갑자기 와서 욕을 날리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바로 반박해줬습니다. 그 저희, 그 제 동생이가 이 리소스펙 한번 다운로드 받으라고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어, 좋은데요? 한 사각 블럭으로 집을 지어볼게요. 와! 어, 화질 근데 너무 깨짐. 화질 안 깨지겠지? 해가 여기 위를 비추고 있어. 와, 으, 눈부셔, 이씨. 일 평집짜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그림자 디테일 네 개 해놓다.
뭐 하세요?
아, 꺼져. 와, 그림자 디테일 오지구요. 아, 왠지, 왠지 여긴 너무 더울, 여긴 덥고 여긴 추울 것 같아. 와우. 와우. 응? 석, 석향석. 아, 와, 여기만 해, 여기랑.
어디 있지?
아, 꺼지라고.
아니, 어디 있는지 알아야
와우. 와, 우와, 이거. 여기 선이 있거든. 여기 선이 없어. 그러면 안 볼 수가 없죠, 여러분. 또 요거, 요것을 안 볼 수가 없죠. 이것을 꼭 봐야죠. 이거는 안 하셨을 것 같아요. 이거는 숨겨진 블럭, 이건 명령어로밖에 못 꺼내는 블럭이라 command랑 투명 블럭 말고요.
지금 코딘이 저의 제가 일단 command block부터 볼게요. 일단은 직소 블록을 제가 일단 꺼내봤거든요. 직소 블록을. 이게, 이게 뭐지? 완료. 이게 뭐, 저도 어떻게 쓰는, 아, 역시 이건 안 만지셨네요. 이건, 이건 안 만지셨어요. 네, 이건 안 만, 이거는 저도 만지는 법을 몰라서 존나게 어려워요. 다음. 일단 command block 꺼내봤고요. Command block은, 오, 약간 태양이 비치는데, 약간? 얘는 안 비치. Command block은 약간, 진짜 약간 만지셨나 보네. 이런 것도 command block으로만 할 수 있었거든요. 리소스로. 와, 투명 말 그대로 진짜로 투명이다 이거는. 아, 이게 그럼 또 안 해볼 수가 없. 근데 이거는 못 만졌어. 어떻게든 그냥 투명 블럭이거든. 트롤템이에요, 방벽은. 여기 친구, 가자, 여기가 친구 집에다 갑시다. 나가야지. 이렇게 방벽으로 막혀 있으면은 하필 서바이벌 했을 때. 아, 문 때문에 끼었나 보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있는데 문을 뽀개잖아요? 그래도 안 나가지. 그러고서 갑자기 크리에이티브라고 방벽을 꺼내더니 아, 푸시푸시. 근데 이렇게 어 근데 갑자기 여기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니까 되게 시원한 느낌 난다. 시원. 또 뭐 해볼까? 무슨 블럭을 또 기본적인 건 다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꺼내고 이거만 봅시다. 엔더 수정. 엔더 크리스탈.
이 하늘에 있는, 하늘 떠 있는 이 크리스탈, 이제 하늘 떠 있는 크리스탈. 이거 기와를 하면 안 되나? 나 그때 이거 밑에 있는 그것도 표현하고 싶은데 이거 막 저러면 터지는구나. 아, 오픈만 하네. 폭발해라. 아, 내가 잘못 건드린 거구나. 팡! 팡팡 터져라. 땅끝 터져라. 흔적도 없이 터져라. 이거는 하나라도 건드리면 그냥 끝장나는 거야. 블럭 하나하나를 잘 건드려야 돼. 여기, 여기다 블럭 넣으면 안 부서지겠지? 어, 안 부서진다. 오케이. 확인했고, 이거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오, 오케이. 괜찮고. 해봅시다. 위에서 이 가운데 거를 나 아까 계속 이렇게 올라왔어, 색깔. 이렇게 높이 있었는데. 따란. 오. 갑옷 한번 입어보자. 갑옷도 하셨는지. 일단 대가리만 한번 끼워보고. 아, 그, 저기 그림자 되게 시원해 보인다요. 어, 어, 아, 어, 어. 갑옷은 달라진 거 없고. 다이아몬드 갑옷. 다이아몬드 뚝배기. 도 잘 어울리진 않고. 가위.
바뀐 거 없고. 불토, 불토. 불토는 바뀐 거 없고. 뭐 대충적인 블록만 바뀐 것 같아요. 이런 흙 같은 거나 구름이랑 나무 같은 거? 그런 건 일단 좀 바뀐 것 같고요. 호이, 제이. 근데 진짜 흙은 변한 것 같아요. 설치해볼게요. 그렇지. 흙이랑 이런 잔디. 할 것이 없네요, 뭐. 겨우 이런 걸 리소스펙. 직소블럭이 제일 신기했다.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얼굴 대박 크게 한번 볼까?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이거는. 잠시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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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빠염.